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미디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시시콜콜한 뉴스 따라잡기 희한한 기사 한번 보신 분들 있을 거야. 어? 버스 전용 차선에 어, 전기차 어, 허용해달라 통행 기사 보신 적 있지? 야, 진짜 여러분들 대한민국 완전 스펙타클하고 지랄도 풍년이라고 하더니 <laughs> 별의별 이야기가 다 나오네 진짜 여러분들. 야, 이제 전기차가 무슨 벼슬도 아니고 여러분 이 기사 딱 보시는 순간 무슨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자동차 무슨 어? 협회에서 그 저기 얘기했다며 전용 차량 저 진입을 어? 허용해야 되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여러분? 이게 지금 웃고 넘어갈 어, 일일 수도 있겠지만 야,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오는 건지 그것도 아주 신기한 거야. 이런 걸 어떻게 어, 생각하고 있는 건지 말 같지도 않은 게 진짜 그냥 말장난으로 끝날 일이 아니라고. 이게 이제 어느 순간에 진짜 이제 이렇게 된다니까 여러분. 진짜 이제 전기차가 버스 전용 차선으로 들어오는 날이 이제 어, 머지 않았다는 얘기인 거야 이게. 이제 눈치 빠른 사람들 한 시간 빠른 뉴스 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 믿거나 말거나야 여러분들. 어, 이 기사가 이게 왜 나오냐. 첫 번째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야. 이거 전기차가 조질나게 안 팔리는 거야. <laughs> 내가 얘기했죠. 전기차 이제 눈치 깐 사람들은 전기차 저기 뭐야 전고체 배터리라든가 수소 전기차로 이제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절대 기존 전기차는 이제 팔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회사들도 이제 하이브리드 체계로 어, 당분간 유지하면서 내연기관 자동차도 계속 팔아먹으려고 이제 유로 세븐 대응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급태세 전환하고 옛날에 개발했던 전기 자동차 어, 다 거의 다 팔아먹고 이제 어, 가만히 어 이제 지켜보면서 향후 전기차 시대를 어 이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개수작이다. <laughs> 어 이제 어 첫 번째 이유야 여러분들. 아무튼 전기차가 졸라게 안 팔린다는 얘기인 거거든. 지금 옛날에 저 카니발 같은 거 어 승합차 어 구인승 아홉 명까지 저기 타면은 어 전용 차선 달리게 해준다 뭐 이래가지고 어 재미 좀 봤거든. 어 요거 가지고 또 이제 전기차 안 팔리니까 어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조질나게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이슈화 시켜가지고 어 이제 간 좀 보는 거지. 어 간 보다가 이게 이제 진짜 이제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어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두 번째 이유가 있어. 어떤 이유냐. 에스알티나 이제 이런 지티엑스가 이제 앞으로 어 엄청나게 이제 수도권으로 깔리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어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지티엑스를 어 비싸도 이제 타는 그런 시대가 와. 길바닥에서 시간 안 보내려고 한다고 대중교통 버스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어 그 얘기가 뭐냐면은 어, 그 시점에 딱 맞춰가지고 요 전기차 끼워 팔기식으로 딱 집어넣어가지고 어 하는 거지. 어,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이제 지티엑스가 어, 이제 빨리빨리 깔리고 많이 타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 비싼 돈 들여가지고 어 깔아놨는데 사람들이 안 타면 안 될 거 아니냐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렇게 됨으로써 어, 버스 전용 차선을 향후에 없애겠다는 얘기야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 지금 버스 타고 다니시는 분들 아, 아실 거야. 이미 버스만 다니기에도 어떻게 보면 포화 상태라고. 승합차도 왔다 갔다 하지. 여러분들이 이제 막 길 막히고 이제 고속도로에서 가만히 이제 기다렸다 보면은 와, 버스 전용 차선으로 달리면은 어, 얼마나 좋을까 막 이제 그런 게 이제 부럽, 부럽잖아. 어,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달려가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 버스 어, 전용 차선도 거의 어, 기능을 거의 상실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버스 전용 차선을 어, <laughs> 이제 의미가 없어지니까 어, 없어, 없애려고 하는 거거든 이게. 그리고 이제 지티엑스 이제 조질나게 태워가지고 어, 요금 존나게 올리고 어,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전기차가 버스 전용 차선으로 이제 달리고 이제 이러면 또 뭐 어떻게 하겠어. 전기세 이제 존나게 올리는 거지. 어, 이제 앞으로 이제 향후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일본처럼, 일본 가보신 분 아시죠? 어, 대중교통 이용하면은 비용 졸라 비싸.
여러분들 지하철 비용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지티엑스 깔렸다고 존나게 좋아할 일이 아니라고. 이제부터 이런 대중교통 관련된 아, 이런 것들이 어, 버스 전용 차선도 하나하나 이제 없애기 위한 작업. 그리고 이제 전기차들이 여기 들어와봐. 어, 여러분들 그럼 길이 조질나게 더 막히는 거야. 버스 어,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어, 이 뭐야 이거 버스 전용 차선 어? 으로 가면 옛날에는 그래도 조금 빠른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는데 이제 그럴 이유가 없지. 카니발 들어와, 뭐도 들어와, 전기차도 들어와, 어? 버스는 지금 이미 포화 상태야. 이게 뭐야? 의미가 없어지는 거지. 버스 전용 차, 차선 자체가. 여러분들 이거 없애려고 하는 거야. 자동차 안 팔리면 항상 이래요. 여러분들. 어, 우리가 피곤해져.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알고 계셔야 된다. 어, 여러분. 어, 그거 아시죠? 경차. 어, 여러분들 경차 아무리 무슨 혜택을 주고 뭐 저기 뭐야? 어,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에 뭐 고속도로 통행료도 뭐 감면해주고 막 그러잖아. 근데 사람들이 안 타요. 그거 왜 안 타는 줄 알아, 여러분들? 어, 차가 조질나게 안 팔리니까 그 혜택 존나 주는 거야. 어, 그런 거지 지금. 그리고 졸라 지금 이제 중국, 중국차 이제 막 졸라 싸게 들어오니까 저 또 긴장하는 거지. 시장 다 내주기 싫으니까 지금 어, 아주 그냥 발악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막 이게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와, 이게 진짜 이런 게 전형적인 진짜 탁상 행정인 거야. 고속도로 그 감면해주면 뭐 하냐고. 어, 아는 사람들은 절대 여러분들 고속도로에 경차 타고 고속도로로 나가지 않습니다. 어, 그 죽으러 가는 거야, 여러분들. 저승길로. 어, 경차 타고 고속도로에 나간다? 죽으러 나가는 거라니까, 여러분들. 교통사고 한 번 나면 그냥 아작나는 거라고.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경차를 안 타, 여러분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고속도로 나갈 때는 일부러 렌트카 빌려서라도 아무리 못해도 아반떼급 정도가 돼야지 그나마 여러분들을 어, 차체적으로 안전성을 확보해 줄 수 있는 거야. 도심에서만 타려고 하는 게 경차거든. 어, 가까운 거리, 어? 시내 간선도로나 이런 데 있죠, 여러분들. 기사를, 이런 소식을 접하고 어? 이거 전기차 한번 사볼까? 어, 이런 소리를 한다? 이거는 완전히 진짜 씨 닭대가리 중에 최고의 닭대가리인 거지. 이 얘기가 언제 나왔냐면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 유월 이십팔 일 일자에 요, 어, 요 기사를 보시면 어, 이게 빈말이 아니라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이게 제주도에서 있었던 일이야, 여러분들. 어, 제주도에서 이런 걸 검토해서 적용을 하냐 안 하냐, 어, 뭐 이제 그러면서 했, 어, 했었던 이야기라고. 어, 불과 이제 어, 몇 년이야, 여러분들? 십육 년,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어, 한 칠, 팔 년 안에, 어, 만에 이제 서울에서도 <laughs> 이제 이 수도권에도 이제 이게, 어, 적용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게 빈말이 아니라니까. 이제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이게 뭐 별 거지 같은, 어, 정책이 다 있어. 뭐 이제, 어, 진짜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이제 궁금해 하시잖아. 어, 진짜 이런 걸 하, 했다니까. 어, 하려고 했었다니까. 이제 진짜 이제 실현하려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 어, 어, 조만간에 이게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라니까. 나름대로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응? 잡설도 그냥 풀어주고 그냥 우리 뭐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짜고 하는 얘기니까 너무 또 뭐 민감하게 이거 반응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뭔가 저기 개소리를 떠들어도 잡설을 떠들어도 뭐 근거 있게 떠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봐, 여러분들. 내가 보여주자. 이천십육 년도 기사까지 확인하는 사람들이 있어? 없다고. 어, 이, 이런 게 있다니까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그 지티엑스 놔주는 거, 어? 뭐 수도권 사는 사람들 물론 뭐 교통망이 좀 더 선택의 폭이 많아지면 접근성이 좋아지고, 어, 그러니까 좋은데 그거 공짜로 태워주는 거 아니라니까. 어, <laughs> 결론적으로 그냥 서울 사는 사람들만 좋은 거야, 여러분들. 근데 정작 서울 사람들은 그런 거 탈 이유가 없거든. 차 갖고 다니는데 뭐 가까운 거리도. 그리고 웬만한 데는, 어, 나이 먹으면 전부 다 이제 지하철 공짜에다가 다 그거기 때문에, 어, 서울 사람들은 그냥 다 지하철 타고 다녀.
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진짜 막 주차하기 어, 힘든 뭐 강남이나 이런 데 갈 때는 그냥 서울 사람만 좋은 거라니까. 서울 사람들만. 여러분들 옛날에 그 내가 얘기했잖아. 어, 춘천에 지하철이 들어갔을 때가 최초였잖아 거의. 어, 지하철이 그 먼 데까지 강원도 땅까지 들어갔을 때 그때 막 춘천이 엄청나게 막 발전한다 뭐 한다 뭐 한다 그래서 물론 뭐 옛날보다 많이 어, 좋아졌지 좋아졌는데 어, 실질적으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빠져나갔다고. 나중에 저 디젤차도 좀, 지금 디젤차 많이 없어졌잖아 이제. 어, 사람들 많이 안 타니까 디젤차도 좀 버스 전용 차선에 좀 넣어줘라 좀. 어? 누가 좀 어? 그런 거 생각은 안 해주나? 어? 내연기관차들 어? 버스 전용 차선으로 다니게 해주십시오. <laughs> 어? 야, 진짜 이거 살다 살다 진짜 이런 개소리 진짜 처음 들어본다 여러분들 진짜. 아니 대중교통 활성화든 뭐 어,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전용 차선을 만들어 놓은 거를 전기차까지 가, 간다? 어, 전기차에 뭐 여섯 명 뭐 다섯 명 풀로 태워야 되나? 카니발처럼 뭐 아홉 명 풀로 타야지 저 어, 통행할 수 있게 해주는 것처럼. 어떤 기사는 전기차 한 명 <laughs> 타도 허용해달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데도 있더만. 어? 이게 진짜 말 같지도 않은 거야 여러분들. 지랄도 풍년이라고 대한민국이 여러분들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결론은 뭐냐? 어, 전기차가 조질하게 안 팔린다.